인생이란 무엇인지 청춘은 즐거워.
초고령화 시대를 향해 달려가는 대한민국의 오늘, 그 짐을 함께 짊어진 시니어들이 있습니다. 울산 북구에는 2만 3천 명의 65세 이상 노인이 있으며 68개소의 노인보호시설이 있습니다. 그중 12개 시설에 45명의 실버놀이 지도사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글자하고 응, 같으면 같음, 같음 이렇게.
글자와 색을 아, 이건 뭐야?
그거는 글자하고 색 틀리잖아. 그러니까 다름.
알았어.
맞았어요. 오케이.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시설에 입소한 어르신들의 손과 발이 되어 봉사에 바쁘신 북구 시니어클럽 실버놀이 지도사들입니다.
저희 센터는 65세 어르신을 모시고 있는 기관인데 요양원과 주간보호를 병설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 놀이 지도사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잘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입원했다가 오셨을 때 제일 첫 마디가 여기 집에 너무 오고 싶었다고 꼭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 집이라는 공간으로 느낄 수 있게끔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생각에도 좀 많이 뿌듯하기도 합니다.
그날의 밤이 그리우구나. 자네와 나 친구야 친구.
매주 매주 올 때마다 건강하시게 변해가시는 모습 보면 더 감사하고, 여기서 또 근무하시는 우리 선생님 또 시니어 선생님들 정말 이렇게 많이 봉사를 해주고 있구나. 제가 여기 다니고부터 알았어요. 그전에는 이런 또 어르신들이 계시는 곳도 몰랐는데, 다니면서 마음, 세상 부모님 생각도 많이 하고 주변도 많이 돌아보게 됩니다.
한바탕 즐겁게 노셨으니 식사도 맛있게 드십니다. 어르신들의 양치 준비는 물론이거니와 폐식기 정리도 실버놀이 지도사들이 합니다.
그 한 분이 연세가 조금 한 80이 넘으셨어요. 전혀 음식을 못 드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권유로 여기 그 요양보호사 선생님하고 함께 이렇게 계속 한 숟가락이라도 조금 더 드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좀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못 드셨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좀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집안에 무슨 사정이 있었는지 딴 곳으로 이렇게 가셨어요. 가셨는데 거기 가셔서 3일 만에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아, 그래도 여기 계셨으면 억지로라도 저희가 조금씩이라도 자꾸 좀 드실 것도 좀 이렇게 드시도록 권했고 그랬는데 그쪽에 가셔서 이렇게 3일 만에 돌아가셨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좀 그랬던 기억이 나요.
벽과 게시판에는 어르신들과 실버놀이 지도사들이 함께 만든 예쁜 작품들이 많습니다. 참 곱습니다. 놀이 지도사들은 주변 정리도 말끔히 하고 안마기의 매트도 정리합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이들의 노력은 쭉 계속됩니다.
우리는 어르신들의 마음을 지키는 익어가는 청춘 시니어 실버놀이 지도사입니다.